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십팔 일 목요일 특징 상한가 및 급등 종목 요약입니다. 알지노믹스 구만 원 삼백 퍼센트 신규 상장 첫날 상한가. 삼화페인트 칠천구백삼십 원 삼십 점 영영 퍼센트 김장현 회장 별세 소식 속 경영 승계 및 지배구조 변화 기대감 등의 상한가. 계양전기 이천사십 원 이십구 점 구사 퍼센트 현대트랜시스와 공급계약 로보틱스 모듈 체결의 상한가. 드림씨아이에스 칠천삼십 원 이십구 점 구사 퍼센트 오가노이드 대장주로 성장 부각 및 저평가 분석 등의 상한가. 미래에셋벤처투자 일만 사천이백사십 원 이십구 점 구삼 퍼센트 스페이스X SPACX 및 일부 창투사 테마 상승 속 코스닥 시장 활성화 정책과 스페이스X 투자 직수의 기대감 지속의 상한가. 크레오에스지 칠백이십이 원 이십구 점 팔육 퍼센트 감자 결정 후 변경 상장 첫날 상한가. 아주아이비 투자 삼천삼백오 원 이십이 점 사일 퍼센트 스페이스X SPACX 및 일부 창투사 테마 상승 속 스페이스X 투자사로 지속 부각되며 급등. 저스템 일만 삼천이백 원 이십 점 칠칠 퍼센트 주당 이 주 배정 무상증자 결정에 급등. 에이치브이엠 사만 천칠백오십 원 십칠 점 구사 퍼센트 스페이스X SPACX 우주항공산업 누리호인공위성 등 테마 상승 속 우주 특수합금 중심 매출 확대 기대감 지속 등의 급등. 에머리지 칠백칠십오 원 십육 점 영이 퍼센트 트럼프 대통령 마리화나 삼 급 물질로 재분류 행정명령 서명 기대감 지속 등의 일부 마리화나 대마 테마 상승 속 급등. 이노스페이스 일만 삼천오백구십 원 십오 점 삼칠 퍼센트 우주항공산업 누리호인공위성 등 테마 상승 속 첫 상업 발사체 한빛 마이너스 나노 발사 기대감 지속 등의 급등. 나라스페이스 테크놀로지 삼만 천이백 원 십사 점 구이 퍼센트 우주항공산업 누리호인공위성 등 테마 상승 속 신규 상장 이틀째 급등. 켄코아 에어로스페이스 일만 이천이백삼십 원 십사 점 삼영 퍼센트 스페이스X 내년 상장 추진 모멘텀 지속 등의 스페이스X SPACX 우주항공산업 누리호인공위성 등 테마 상승 속 급등. 대성산업 일만 천팔백십 원 십삼 점 이삼 퍼센트 반포 서울고속버스터미널 육십 층 빌딩으로 재개발 기대감 속 서울고속버스터미널 인근 부지 보유 사실 지속 부각의 급등. 오가노이드 사이언스 사만 삼천칠백오십 원 십일 점 칠오 퍼센트 오가노이드 플랫폼 확장 속 중장기 성장 기대감 지속 등의 급등. 티엔알바이오팹 삼천칠백팔십 원 십일 점 육칠 퍼센트 내년 흑자 전환 전망 등의 급등. 도윈시스 이만 오천백 원 십일 점 삼일 퍼센트 폴더블 시장 성장 및 dual 유티지 기술 개화의 수혜 전망 등의 급등. 현대무벡스 일만 삼천육백 원 구 점 팔오 퍼센트 한국콜마와 오백오십구억 원 최근 매출액 대비 십육 점 삼칠 퍼센트 규모 물류 자동화 모듈 및 로봇 공급 계약 체결 모멘텀 지속 등의 급등. 비츠로넥스텍 일만 백 원 구 점 칠팔 퍼센트 스페이스X 내년 상장 추진 모멘텀 지속 등의 우주항공산업 누리호인공위성 등 테마 상승 속 급등. 이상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십팔 일 목요일 특징 상한가 및 급등 종목 요약을 마치겠습니다. 내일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